이 세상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은 각양각색의 모습 가운데 인생의 여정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세상 속에서의 소위 말하는 성공이란 것을 손에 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성공에 흥분하고 나름 행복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편에서는 너무나 가슴 아픈 사연으로 인해서 눈물을 쏟아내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일반 사람들이 동경하는 성공이라는 것은 필요 없습니다. 돈도 명예도 집도 그들에게는 무가치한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그 무엇도 그 누구도 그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상처를, 아픔을 치유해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속을 잘 들여다보면 우리네 살아가는 모습들은 다른 듯 하면서도 비슷비슷하여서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누구든지 살면서 나름대로 아픔과 상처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특별히 삶이 무너지는 듯한 아픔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은 이들이 그들을 이해하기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본인이 그 입장이 되지 않고서야 어찌 온전한 이해가 가능하겠습니까? 오늘 성경에 그러한 무너질 듯한 아픔을 가지고 있는 이가 등장을 합니다. 그는 갈릴리 근방에 주민이 얼마 되지 않는 작은 성읍 나인성에서 살아가는 한 여인이었습니다. 이제 본문을 중심으로 한 인생을 살아가는 나인성의 과부가 예수님을 만나는 과정과 그 만남으로 인해 체험한 축복스러운 일들을 살펴볼 때 많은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첫째, 인생은 예기치 않게 감당하기 힘든 슬픔과 고통의 문제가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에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허다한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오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그 어미의 독자요 어미는 과부라. 그 성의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이라고 하였습니다. 수많은 이적과 가르침을 통하여 복음을 전하시던 예수님이 나인성에 이르렀을 때 제자들을 비롯하여 허다한 많은 무리들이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주님이 또 다른 어떠한 일을 감당하실지 기대하며 따르는 이들이었습니다. 그 행렬은 한마디로 축복의 행렬, 기대의 행렬, 소망의 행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나인성문 가까이 이르렀을 때 뜻밖의 행렬을 만나게 됩니다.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는 모양이 장례 행렬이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으로 인한 축제 행렬과는 대조가 되는 슬픔의 행렬이었습니다. 더구나 죽은 이는 형제가 없는 독자라고 했고 그 어머니는 과부라 했습니다.
사실 요즘 같은 시대에도 남편 없이 과부로 살아가는 여인들의 삶은 참 어렵습니다. 그동안 집안의 가사일에만 전념했었다면 남편을 대신하여 경제적인 부분을 감당하기가 어려울 것이고 정신적, 심리적으로도 늘상 마음의 허전함이 있고 우울증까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남편을 떠나보낸 그 과부는 비록 자신보다는 한참 연소한 철없는 아들이지만 그 독자 아들을 자연히 의지하게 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더구나 아주 어린 아들도 아니라 본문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이 청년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볼 때 장성한 아들이기에 그 어머니인 과부가 실질적으로 많이 의지했을 것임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의지했던 아들이 떠나갔으니 그 슬픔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가족 중에 부모나 자식의 죽음을 맞이할 때 우리는 부모는 산에 묻고 자식은 가슴에 묻는다는 말을 자주 쓰곤 합니다. 부모를 향한 그 자식의 사랑도 크지만 자식을 향한 그 부모의 사랑은 이루 말로 할 수 없기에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의 반쪽과도 같이, 반쪽과도 같은 그 사랑하는 남편과 사별하고 마음의 상처가 있는 가운데 설상가상으로 자식까지 떠나보냈으니 그 과부 여인의 마음이 어떨는지 충분히 상상이 가실 겁니다. 아직 부모가 돼보지 않은 학생이나 청년들은 이해가 잘 안 가시겠지만 부모는 그렇게 자신을 속썩이는 자식이라도 비록 없는 형편 속에서도 좀 더 맛있는 음식이나 좋은 그 무엇인가를 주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는 것만으로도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렇게 자신의 육신보다 귀하게 여기던 자식과의 영영한 이별은 견딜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한편 앞서 말했듯이 나인성은 조그마한 성이었고 주민들이 적었기 때문에 이 가정의 슬픔은 나인성 전체의 슬픔이었을 것입니다. 그 과부를 향한 안타까운 마음으로 본문 십이 절 하반절에 보면 그 성의 많은 사람도 그녀와 함께 장례 행렬에 동참했다고 하였습니다. 성 주민들도 얼마 전까지 함께했던 그 아들이 사망했다는 사실이 실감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과부 어머니에게 어떤 아들인지를 아는 나인성 사람들은 안타까움을 금치 못하고 함께 슬퍼하였습니다. 우리가 보통 일반적인 인생의 연수를 다 살다가도 이별을 했을 때 아쉬움이 있는데 이 과부의 아들이 꽃다운 나이에 부모와 성중의 연장자들을 앞질러 갔으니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습니까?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우리 인생 중에 그 누구에게나 예기치 않게 예고하지 않고 감당하기 힘든 슬픔과 고통이 늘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 누구도 그러한 삶에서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명예자도, 이 세상에서의 권력자도, 이 세상에서의 성공자도 예외가 될 수는 없습니다. 물론 때로는 기쁜 일도 만날 때가 있지만은 궁극적으로 인생은 고난과 슬픔의 연속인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죽음은 모든 인생들의 공통적인 가장 큰 비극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죽음이란 것은 그 누구도 피할 수 없으며 그동안의 인생의 모든 나름대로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사람으로 하여금 철저하게 피조물의 한계를 느끼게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절대로 이 땅에 소망을 둬서는 안 됩니다. 지금 누리고 있는 인간적인 행복이 이 땅에서 영원토록 지속될 것으로 생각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착각입니다. 이 땅에서 인생은 예기치 않게 감당하기 힘든 슬픔과 고통의 문제가 늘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세상보다는 기쁨만이 넘치는 저 영원한 하늘나라, 천국에만 소망을 두는 경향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인생은 예수님과의 만남으로 온갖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본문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오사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미에게 주신대라고 하였습니다. 성경에 예수님이 사람을 고치고 살리신 이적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모두 본인이나 친구, 가족 등과 같은 가까운 지인들이 먼저 찾아가서 예수님을, 예수님께 도움을, 간청을 합니다. 하지만 이번의 경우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 과부는 예수님을 찾아가지도 않았고 성경에는 그녀가 평소에 선하게 살았다든지 믿음이 있었다고 하는 기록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먼저 과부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것은 남편을 보내고 아들까지 보낸 그 과부의, 과부의 아픔, 슬픔을 아시고 보시고 불쌍히 여기신 것, 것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나의 힘겨운 문제를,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어려운 문제를 주님이 과연 해결해 주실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그런 불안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을 보면 평소에 주님과 친분도 없었으며 믿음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를 과부의 형편도 돌아보신 주님이기 때문에 당신의 십자가 구속사역에 의하여 피값을 주고 사신 성도의 눈물을, 바로 여러분의 눈물을, 여러분의 고통을, 아픔을 결코 외면하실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기에 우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면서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게 응답하실 수도 있지만 적어도 궁극적으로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는 것만은 확실합니다. 한편 과부를 불쌍히 여기시고 가까이 오신 예수님의 행동에 우리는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죽어 싸늘한 시신이 된 그 독자의 관에 손을 대신 것입니다. 구약의 레위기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성결함을 유지하기 위해 지켜야 하는 성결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규례 중에 제사장들은 시체나 기타 부정한 것들을 만지지도 먹지도 못하도록 정해놓은 것이 있습니다. 심지어 부모의 시신조차 가까이 가까이 못하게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죽은 시체는 하나님의 저주의 결과이고 우리 죄의 결과이고 의학적으로도 불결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거룩함을 대표할 만한 제사장들이 특히 이러한 부정한 것에 접촉하지 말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주님은 자진하여 다가가셔서 그 관에 손을 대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서 보여주시던 모습입니다. 거룩하기 한량없으신 주님이 더럽고 죄악이 가득한 이 세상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고 불쌍히 여기시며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늘 자신을, 당신을 배반하고 늘 죄악의 길을 달려가는 그런 철없는 당신의 자녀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따라서 주님의 제자로 불리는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로 슬픔과 애통이 있는 곳, 더럽고 추한 곳으로 달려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여서 그들의 모든 문제, 특히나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만 합니다. 연말연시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절에만 반짝하니 이웃을 돕는다고 애를 쓰는 그런 모습, 남에게 보여주는 형식적인 모습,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평상시에 늘 이웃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만 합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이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방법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앉고 말도 하거늘 이라고 하였습니다. 사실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만일 그 누군가가 내 가족의 시신 앞에서 이런 말을 한다면 우리는 정신 나간 사람이라고 그를 쫓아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귀한 영약을 쓴다든지 그 어떤 치료 비법 같은 것을 통해서 살리시지 않고 정신 나간 사람이라는 말을 들을 수도 있는 그러한 방법으로 살리셨습니다. 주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는 이 세상의 창조주이신, 이 세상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 앞에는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그 어떤 문제도, 태산과도 같은 문제도 결코 가로막을 수 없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특히나 죽음조차도 사람 간에는 갈라놓을 수 있지만, 사랑하는 이들에게 이별을 선물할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호령 앞에 죽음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람에게는 소망이 끊어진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는 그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그 어떤 절망적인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소망은 여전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자리에 사업이나 직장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건강의 문제 등으로 낙심하거나 절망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여러분이 아무리 고민하고, 아무리 여러분이 주변에 있는 이들의 도움을 받고, 아무리 애를 쓴다고 해도 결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배와 기도와 찬양과 말씀을 통하여 우리 예수님을 만나야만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은 예수님과의 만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온갖 문제를 반드시 해결받을 수 있음을 꼭 믿으며 언제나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걸음을 달려가야 될 것입니다. 적어도 늘 하나님 말씀 중심의 삶을 살기를 소망하는 우리 경향의 성도님들은 이런 굳건한, 굳건한 주님과의 만남을 통한 문제 해결을 쫓아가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을 만나 삶의 문제 해결을 받은 인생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변에 이 사실을 전해야만 합니다. 본문 십육 절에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가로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셨다 하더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두려워하며라는 단어의 성경 원어인 포보스라고 하는 말은 두려움, 놀람, 경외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주로 하나님의 이적과도 같은 놀라운 일들이 있을 때 쓰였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사십일 절에서 예수님이 폭풍을 잠잠케 하셨을 때, 마태복음 이십팔 장 팔 절에서 부활의 소식 등등에 이와 같은 두려움과 놀라움을 나타내는 말이 쓰였습니다. 이는 악한 자들이 느끼는 공포와는 다른 것입니다. 차원이 다릅니다. 따라서 오늘 성경에서 이 광경을 본, 이 부활의 광경을 본 과부, 나인성 사람들, 예수님과 함께한 제자와 무리들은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전의 구약시대에 수많은 선지자들이 이적을 행하곤 했지만 이때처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구약 역사에서 열왕기상 십칠 장에 엘리야가 자신이 거하던 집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렸던 것, 열왕기하 사 장에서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죽은 아들을 살리신 기적 이래로 약 구백여 년 동안에 단 한 번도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의 조상들로부터 전설적으로 들어왔었던 죽은 자가 살아나는 부활의 이적을 지금 직접 목도하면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놀라웠을 것입니다. 그만큼 죽은 자를 살리신 그 예수님의 능력은 사람들로 하여금 경탄과 영광 돌림이 자연스레 나오게끔 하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병 고치는 것 등에 대한 소문을 듣고 보았기에 모여든 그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존경하던 엘리야와 엘리사 선지자 수준으로 격상하여서 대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십육 절에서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특히나 나인성은 예전 엘리사가 이적을 행한 수넴과 매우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쉽게 조상들로부터 들은 엘리사를 떠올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엘리사가 다시 부활하였구나. 지금의 이 선생님이 정말로 엘리사와 같은 위대한 선지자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같은 선지자를 보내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셨다며 흥분했습니다. 구백여 년 동안에 잊지 않았던 이런 놀라운 일이 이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 앞에 목독해 하였다면 이제 우리 앞으로의 삶은 승승장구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였을 것입니다. 로마 정부에 억압받으며 자신들을 이로부터 구원해 줄 메시아, 즉 구세주를 기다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마치 영화 속에서 인류를 구원하는 슈퍼맨이라도 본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더구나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신 이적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과 마리아 마르다의 그 오라비였던 나사로와 그리고 오늘 본문에 이 나인성 과부의 아들까지 포함해서 총 세 번이었는데 그중 첫 번째 이적이 바로 오늘의 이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이적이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쫓아다니던 제자들조차 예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신 것은 처음 봤기 때문에 당시에 두려워하며 흥분하는 분위기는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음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왜 이렇게 죽은 자를 살리시는 이적을 행하셨겠습니까? 왜 세 번씩이나 이런 이적을 행하셨겠습니까? 첫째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셨다고 오늘 본절에서 무리들이 말한 것과 같이 예수님의 그 백성을 향한 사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죽음이란 것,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절망하고 있었습니다. 조금의 소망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불행 속에서도 우리 예수님의 그 사랑을 찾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이 모든 선지자들, 심지어 백성들이 지금 예수님과 동급으로 생각하는 엘리야나 엘리사 선지자와도 비교가 되지 않는 능력자이심을 나타내 보여주신 겁니다. 즉 당신이 생명과 주관을, 생명과 죽음을 주관하는 하나님의 아들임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이 세상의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영생을 주시기 위해 오신 메시아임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엘리야와 엘리사는 하나님께 기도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죽은 자를 살렸지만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시체를 향하여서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이러한 그 주님의 신적 권위 있는 말씀으로 그 생명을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를 살리신 이 이적의 세 번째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 자신이 앞으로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신 후에 부활하실 것을 미리 보여주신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그 사실을 믿지 않는 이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도무지 사람의 생각으로 정말 부활이란 것은 말도 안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렇듯 예수님은 사역을 하시는 중에 세 번씩이나 죽은 자를 당신의 말씀으로, 명령으로 그렇게 살리시는 이적을 보여줌으로 죽음이라고 하는 인생의 가장 절대절명의 심각한 문제도 결코 예수님 앞을 가로막아 설 수 없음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장차 믿는 자들을, 당신이 따르는 자들을, 그 제자들을, 성도들을 반드시 생명의 부활로 이끄실 것을 보여주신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부활하셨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이적을 세 번이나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도 그와 같은 부활의 걸음을 걷게 됩니다. 생명의 길로 달려가게 됩니다.
아무튼지 이와 같은 놀라운 일을 겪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소식을 사방에 전하게 됐습니다. 당연히 인생은 이런 경험을 하면 필히 주변의 지인들과 소식을 나누기 마련입니다. 하물며 이스라엘의 정말로 소망스러운 소식이니 신나서 사방에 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랬기에 본문 십칠 절과 같이 예수께 대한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는 그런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오늘 헌신하시는 제구십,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여전도회 회원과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이적을 봤습니다. 그 이적은 그 이전의 이적과는 차원이 다르게 죽은 자를 살리시는 놀라운 이적이었습니다. 그야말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죽음을 향한 호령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의 나인성 과부의 아들의 부활 사건을 통하여 어떤 교훈을 얻었습니까? 첫째로, 인생은 예기치 않게 감당하기 힘든 슬픔과 고통의 문제가 찾아올 때가 있다는 것이고, 둘째로 그러한 인생은 예수님과의 만남만으로 온갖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다는 것. 셋째로는 예수님을 만나 삶의 문제 해결을 받은 인생은 반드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변에 이 사실을 전해야 함을 우리는 확인하였고 교훈을 받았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전 세계에서 복음이 제일 활발하게 전해지는 대표적인 선교국가로 불리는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최근 들어서는 믿는 자의 수가 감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만큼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이 세상에서 온갖 고통과 문제 속에 신음하는 이들도 더 많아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그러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쉬지 않고 예수님을 전해야만 합니다. 그들은 세상의 사람들이 그들을 대하듯이 넘어뜨려야 하는 대상이 아니고, 눌러야 하는 대상이 아니고, 멸시받아야 될 대상이 아니고, 사랑받아야 되고 고통에서 건짐을 받아야 될 대상들인 것입니다. 내일은 이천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있는 날입니다. 이렇게 수능을 앞두면 자연스레 각종 질환을 앓는 수험생이 부쩍 늘어납니다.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아서 두통을 호소하기도 하고 잘못된 자세로 오랫동안 의자에 앉아있다 보니 허리 통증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시험만 보고 나면 언제 그랬나는 듯이 그러한 아픔을 잊는 것을 보면 수능생들의 그 스트레스를 우리가 능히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어른들은 자녀들의 이러한 모습을 때로는 이해 못하기도 하지만 수능생들에게는 이 시험이 자신들의 인생 가운데 첫 번째 만나는 어려운 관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네들에게는 그만큼 지금 이 순간은 인생의 가장 큰 고민의 순간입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가장 큰 문제를 맞닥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학업이 떨어지는 친구는 그래서 고민이고, 전국 삼 퍼센트 안에 들 실력이라서 명문대는 따놓은 당상이라고 하는 친구들도 그 잘하는 친구들끼리의 그 경쟁 속에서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수능 후 성적을 비관하여 자살하는 수능생들도 있어서 부모들의 마음을 졸이게 하곤 합니다. 이렇듯 유치원 다니는 아이들은 그 아이들대로, 청소년들은 청소년대로, 청년들은 청년들대로, 작년에 치열한 인생전선의 싸움을 이제는 끝만지, 끝마친 것과 같았던 그런 노년의 어르신들조차도 그들만의 끊임없이 발생하는 문제로 고민합니다. 이제는 다 끝난 줄 알았지만 그렇지 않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를 평생 따라다니는 우리 인생의 온갖 문제를 능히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예수님, 특별히 우리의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리셨으며 죽음을 이기고 몸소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반드시 믿고 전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골육들, 친구들, 지인들, 나아가서 이웃들에게까지 우리의 전도는 멈춰서는 안 됩니다. 때로 그들 중에는 우리의 마음을 몰라주고 오히려 핍박하는 이들도 있겠지만은 그것은 그들의 무지 때문임을 이해하고 더욱더 기도하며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해야만 합니다. 주님이 제자들을 떠나면서 마지막 하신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하는 그 주님의 마지막 분부를 기억하여서 복음을 전하며 특별히 십일월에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주시는 그 전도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으시는 우리 경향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는, 또 특별히 주님을 만나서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을 받는 우리 경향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